짧게 한 가지 말씀드리면 어제 기재위 소위에서 김포와 파주를 지하철 연결 연장할 수 있는 개정 법안이 통과됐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이 이 안을 주도했는데 여당은 반대하면서 퇴장했습니다. 김포의 서울 편입은 되는데 지하철 연결은 안 된다. 이게 도대체 무슨 논리입니까? 김포 주민들은 서울특별시민 주민등록증만 바꾸면 됩니까? 김포 주민들이 진짜 어려움을 겪는 것은 지하철 5호선 연결을 통한 출퇴근 시간에 콩나물과 같은 이 지옥철을 좀 면하고 싶은 것이 김포 주민의 첫 번째 민원입니다. 이 민원 해결하고 나서 서울시에 편입을 할지 경기도를 어떻게 개발할지 그건 나중 문제입니다. 정부는 김포시 지하철 5호선 연장안 협조해서 이번 정기국회 내에 처리하고 관련 예산안 포함시킬 수 있도록 협조해 주기 바랍니다.